김해에서 딸하고 같이 근로자 휴가 지원을 이제 오게 되었습니다.
프로모션이 좋은 것 같아서 예, 가족끼리 올라오고 한번 참여해봤습니다.
어, 저희 누나가 근로지원 사업을 통해서.
오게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. 우리 아들, 딸이랑 이렇게 다닐 기회가 잘 없는데 이 우리 신라의 역사를 볼 수가 있어서 너무 감명 깊은 일도 많고.
그동안 알지 못했던 역사적 사실을 좀 자세히 가이드분께서 설명해 주셔서 좋았고, 아이들도 오랜만에 자연에 나와서 그 기분 좋게 예, 놀고 있습니다.
이런 시스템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많이 확대돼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됩니다.
지금 여기 경주 이번에 컨셉이 너무나 가격도 좋고 너무 알차가지고 기분이 좋거든요. 그래서 다른 이제 좀 접근성 좋으면서 그런 여행이 있다면은 저희들이 또 한 번 더 참여를 하고 싶습니다.